가을로 접어든다는 절기 처서가 코앞이지만 폭염의 기세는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일부 중부지방의 폭염주의보가 폭염경보로 강화된 가운데 대부분 지역에 내일 한낮 체감온도가 삼십오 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무덥겠습니다. 건강관리 잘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늦은 새벽부터 오후 사이 수도권과 강원 북부, 내륙, 남부지방에 벼락을 동반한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강릉의 한낮 기온 삼십오 도, 대전 삼십사 도까지 크게 오르겠습니다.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은 습도가 더 높아져서 후텁지근하겠습니다. 내일 전주 삼십오 도, 광주 삼십사 도 예상되고 오후까지 제주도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대구와 포항의 한낮 기온이 삼십오 도, 창원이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습도가 높아서 체감 온도는 더 높겠습니다. 물결은 남해 먼바다에서 최고 삼 점 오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금요일은 남부지방에 소나기가 내리겠고 이번 주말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당분간 폭염의 기세는 꺾이지 않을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